인지재활은 뇌 손상이나 신경학적 질환 등으로 인해 저하된 인지기능을 회복하기 위한 재활치료입니다. 다양한 평가를 통해 손상된 인지 영역을 정확히 파악하고 해당 영역에 맞는 맞춤형 치료를 진행합니다. 최종적으로 개인의 일상생활 능력을 향상시키고 궁극적으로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환자가 내원하시면 인지 영역의 문제를 파악하기 위해 먼저 의무기록 등을 통해 기초 정보를 수집하고 환자와의 인터뷰를 통해 작업 프로파일을 작성합니다. 이후 전반적인 인지 수준과 특정 인지 영역의 문제를 평가하기 위해 다양한 인지 검사를 실시합니다. 이렇게 수집된 정보와 검사 결과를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 목표와 계획을 수립합니다. 다차원적 심층 인지평가 도구인 라이카 평가를 활용하여 기억력, 집중력, 시공간 기능, 언어 기능, 집행 기능, 계산 기능 등 다양한 인지 영역을 정밀하게 평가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개별 환자에게 맞춘 치료 계획을 수립합니다. 전산화 인지재활 프로그램은 컴퓨터를 활용하여 인지기능 향상을 목표로 다양한 과제와 활동을 수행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손상된 인지 영역에 맞춘 맞춤형 과제를 제공함으로써 보다 효과적인 훈련이 가능합니다. 또한 치료 과정을 통해 기능 향상 수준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정량적이고 체계적인 데이터 기반 치료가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높은 신뢰성과 효율성을 갖고 있습니다. 인지 영역에서 가장 기초적이고 필수적인 능력인 지남력, 집중력, 기억력에 대한 치료 방법을 소개합니다. 지남력은 시간, 장소, 사람에 대한 인식 능력으로 현재 자신이 처한 상황과 맥락을 이해하고 인식하는 능력입니다. 지남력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에는 현실 인식 훈련, 환경 자극 강조, 사진이나 가족 정보 활용과 같은 훈련이 효과적입니다. 집중력은 다양한 자극 중에서 특정 자극을 선택하고 이에 반응하는 능력입니다. 집중력이 저하된 경우에는 지속적 집중 훈련, 주의 전환 훈련, 이중과제 훈련 등을 통해 기능 향상이 가능합니다. 기억력은 새로운 정보를 저장하고 필요시 회상하는 능력입니다. 기억력 향상을 위해 암기 전략 훈련, 이야기 기억 과제, 시각적 단서 제공, 보상 전략 등과 같은 전략을 사용합니다.
생각이 또렷해지고 일상이 선명해지는 변화. 그 변화가 IM재활병원에서 시작됩니다.